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4월 4주차 영성학교 훈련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신 성경 구절은 신약 성경에도 많이 나와 있죠. 그러나 실제 우리의 삶에는 아직 요원합니다. 제가 불신자 시절에 기도 같지 않은 기도를 기적적으로 응답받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실존을 깨닫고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지만 교회에서 가르쳐준 신앙행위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경험은 우리 대다수의 훈련생 분들과 공유한 경험일 것입니다. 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바로 본질에서 벗어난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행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의 핵심은 마음을 드리는 것이에요. 이 기도를 시작한 지 시간이 3년이 훨씬 넘게 흘러갔죠. 겉으로 보이는 기도의 자세는 비슷해 보여도 경험하는 기도 응답의 수준은 성경 말씀과 너무나 다른 것이 바로 우리가 처한 암울한 현실입니다. 제가 체험한 경험을 왜 훈련생들은 왜 경험하지 못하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알아야 하죠. 첫 번째, 나는 죄인인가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만나주시려는 사람에게서 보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마음은 내가 참 죄인인 줄 아는 그런 마음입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누가복음 5장 31절에 32절 말씀이죠. 혹독하게 하나님만 전심으로 부르게 될 때 내 마음밭을 갈아내는 성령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역사가 일어나면 내 모습이 적나라하게 보이고 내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 가슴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조명해 주신 사람의 마음에는 불평하는 마음이나 원망, 거스름 등의 마음이 올라올 수가 없죠. 진정으로 죄인이라고 인정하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는 것이 정직한 마음입니다. 그저 하나님만 묵묵히 부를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것처럼 힘쓰고 애써서 온몸을 쏟아내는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자신의 죄인임을 죄인됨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마음이 상달되지 않죠. 물론 우리는 과거에 구원의 은혜가 큰 것을 알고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투성이인 내 뜻대로가 아니라 이제 나의 삶을 통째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마음으로 나와 통회하는 것은 아니었죠. 나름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다는 자기의가 버려지지 않는 마음, 종교적인 교만을 못 받고 버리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부자 청년이 원했던 영생과 주님이 주시려 했던 영생은 아주 달랐습니다. 여전히 내가 죄인이 되고 높아지고 영광받는 영생이 아니라 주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친밀한 가운데 주의 뜻대로 순종하는 양이 되게 하소서라고 구해야 합니다. 예수께 순종하는 기쁨이 영생의 기쁨이며 이것이 주님께서 주시려는 영생입니다. 두 번째로 내 마음을 믿지 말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모두 그동안의 기도 코칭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본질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죄인으로 인정하지 못했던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 순종하려는 뜻과 태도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불러왔는데 왜 아직도 성령의 사람이 되지 못했을까요? 내게서 본질에서 벗어난 영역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죄된 본성으로 인해 마음이 부패하고 타락했음을 압니다. 그러므로 내 생각과 마음을 믿을 수가 없죠. 내 마음과 생각을 추구하지 말고 온전히 죄인임을 인정하고 산제사로 나를 드리려는 그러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 마음의 상태를 스스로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아예 마음이 없는 사람처럼 자기 자신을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계로 여기세요. 미혹의 영은 하나님을 부르는 이 행위를 어떻게든 막기 위해 모든 미혹을 다 동원합니다. 기도할 때는 감정이나 느낌이나 사인을 찾지 말고 하나님을 부르는 이 본질적인 일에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에는 하나님으로 채워지지 않는 모든 인간의 마음은 하나님의 다른 만족거리를 찾으려는 속성이 있다고 하십니다. 근본적인 죄는 이렇게 생명의 본질이신 하나님이 아니라 비본질적인 것을 찾으려는 그러한 것이죠. 자, 세 번째, 잃어버린 마음 회복하기입니다. 간절하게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는 이유는 내 마음에 죄에 팔려 버렸기 때문입니다. 죄의 덫을 밟는 정도가 심할수록 하나님을 향한 전심을 내기 어렵습니다. 전심이 안 생기니까 당연히 쉬지 않는 기도의 습관을 들이기 어려운 겁니다. 쉬지 않는 기도의 습관은 내 힘으로 드릴 수 없죠. 기도의 힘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가능한 일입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힘을 공급받는 비결은 회개하는 것이죠. 의지적으로 하는 회개도 필요하지만 이런 경우 대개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회개는 회개의 능력이 나타나는 회개인데 하나님께서 깊은 깨달음을 주셔야 가능한데 이러한 회개가 터지면 눈물이 흐르고 짐승같이 울부짖으며 회개하게 되죠. 이러한 회개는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회개의 열매란 죄를 씻음 받는 것이며 가로막힌 죄가 뚫리게 되면서 친밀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친밀해지면 기도가 가벼워지죠. 집중이 잘 됩니다. 시간이 금세 가죠. 이것은 저절로 되지 않고 내가 하나님께 안달복달하고 애써야 부어주시는 은혜입니다. 은혜가 쏟아지면서 기도의 습관이 들여지는데 이렇게 습관을 들여지는 것이 기도의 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기도의 힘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만 기도는 내가 하는 것이죠. 자기 만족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숙제하듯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루 종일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 기도에 미친 사람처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이 쉼없는 기도라고 성령께서 말씀하셨어요. 또한 마음이 가난하지 않으면 기도응답을 받을 수 없다고도 하셨습니다. 또한 나 없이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라고도 성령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네 번째로 기도를 평가하는 잣대는 순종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게 계속 불러야 하죠. 그래야 하나님과 마음이 합해집니다. 쉼없이 하나님을 잘 부르고 있다는 것을 무엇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까? 내 마음 자체가 부패했으므로 마음의 상태로는 진단하기 어렵죠. 미혹의 영이 바로 속일 수 있으니까요. 가장 확실한 잣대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관심에 깨어있고 내 삶을 이잡듯이 뒤져 순종할 것이 무엇이 있는지 또 찾고 있다면 하나님을 잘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도 평안하고 자유함도 있는 것 같은데 순종에 관심이 없다. 이것은 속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기도가 지금까지 정체된 이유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느니라. 잠언 28장 9절이죠. 순종이 따르지 않는 자의 기도는 가증한 것입니다. 가증한 기도를 계속 드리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들어오시기 어렵지요. 그러므로 기도하시는 모든 분들은 내 자아를 청소하는 일에 전력해야 합니다. 올 한 해는 쉼없이 하나님을 부르는 일과 순종하는 이 두 가지에 집중하셔서 모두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